반갑습니다. 당대최고입니다. 장이 조금 분위기가 좋아졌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제가 방을 열었습니다. 제법 됐죠. 사실 계속 얘기했다시피 안 좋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자체가 나쁘다. 우리는 이렇게 이제 지금 이게 삼성전자 차트인데, 자, 이렇게 뭐 지나고 보면 다 알 수 있죠, 누구든지. 그리고 이게 언제 오르든지. 이건 계속 내렸잖아요, 그죠? 근 2년 동안 내린 거예요. 결국 오랫동안 내렸어요, 그죠? 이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나요? 우리는 일봉 안에, 분봉 안에 들어있다 보면은 이 상황을 모른다는 거죠. 특히 이제 해외 지수가 조금 좋아졌죠. 다우존스 같은 경우 주봉에서. 그렇지만 아직도 높은 위치에 있어요. 이때부터 사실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렇게 오른 거에 대해서는 상세되려면 이 정도 분위기는 가야 돼요. 모양이 비슷하게 맞아 들어가죠. 주식은 무조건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파동. 고점이 높아지면은 오르는 거예요. 맞죠? 그렇지만 이 속에 있으면은 이게 이렇게 오르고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가 늘상 한참 지나고 나면 알지, 그거를 그 시기에 아무리 얘기해도 모른다. 제가 얘기하지만 안 되면 주봉, 월봉, 일봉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것을 오버랩 시키면서 머릿속에 넣어야 돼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해외 지수, 그죠? 해외 지수 일봉에서 조금 살아있고 주봉에서도 사실은 그렇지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고점이 딱 이어졌죠. 그러면 이렇게 갈 가능성이 더 많겠죠. 주봉으로 봐서는. 자, 이걸 돌파하면 이렇게 또 달라져요. 굉장히 과도기에 있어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고점을 넘어서야 되겠죠. 조금 해외 지수는 불안불안. 그래도 국내 지수가 너무 오랜 시간 내려서 그거에 대한 상승. 지금 다른 거보다 요때 요 삼성전자인데요. 주봉에서 20일 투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못 넘었죠. 자, 20일 넘을 것 같죠. 일봉에 들어가면 이제 121선이에요. 사실 이거 넘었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 차트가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거래소 지수나, 잠시만요.
어디까지 했죠? 예, 그렇게 이렇게 삼성전자가 선두에서 이렇게 강하게 오르니까 나머지 전체 종목들도 지금 오르고 있다. 평균치로. 물론 삼성전자에 비한 가파른 정도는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전체 평균치가 지금 거래소가 조금 더 강하죠. 그리고 코스닥이 그 다음으로는 코스닥도 지금 이 고점을 넘고 있어요. 결국은 1차적으로 과하락에 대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어느 정도 갈지는 또 이거 모르죠. 그래도 항상 가면은 이렇게 가서 다시 저점을 형성해서 올라야지 오르는 거다. 그죠? 이게 이제 쌍바닥의 모양인데. 그래서 아직 그래도 지금 전체적으로 봐서는 조금 상승의 가닥에 또 강한 삼성전자 차트 뭐 이런 게 있어서 이 주봉에서 21선을 투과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수치예요. 그죠? 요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다 이 종목이 오를 때는 주봉에서 21선을 투과하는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아직 돌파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도 이럴 때 종목의 배열을 조금 갖춰야 된다. 주식은 항상 때를 기다려야 돼요. 예, 무조건 계속 해가지고 이길 수는 없어요. 이때 계속 해가지고 못 이기잖아요. 이럴 때 하시든지 조금 이렇게 상승의 가닥을 보일 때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현금이나 최소한만, 우리도 얼마 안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시기에 투자할 줄 알아야 된다. 물론 여기서 이제 거의 고점에 다 왔어요. 그렇지만 이 고점의 강도가 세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다 같이 상승을 보인다. 그러면 우리가 좀 오늘 같은 경우는 약간 저가 밑에서 많이 내려서 상승하는 종목들에 조금 투자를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수익이 충분히 날 그런 위치다. 그 때에 따라서, 그죠? 때에 따라서 지금 상승이 계속될 거다. 만약 여기서 121선을 넘고 다시 지지하고 오를 때, 이럴 때는 아주 좋아요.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해야 되지만 지금은 이제 겨우 걸음마 정도밖에 안 돼요. 그죠? 그렇지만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닥을 잡고 있다. 모양이 안 좋아지네. 그렇게 보시고, 우리도 이제 종목을 조금만 봤어요. 그래서 모트렉스, 뭐 괜찮아 보여요. 뭐 잘 가고 있죠. 예, 잘 가고 있어요. 주봉에서는 아주 모양이 좋은 위치인데 요 고점 위치에서 어떻게 될지. 그래도 현재는 조금 낮게 움직이고 있지만 그래도 뭐 그럭저럭 뭐 잘 유지를 하고 있어서 그대로 보유로 가겠어요. 이것은 자동차 쪽 계속 관심을 받고 있죠. HLB테라퓨틱스가 조금 안 좋았어요. 많이 내렸었죠. 별로 관심을 못 받고 있죠. 유통 쪽에. 그리고 포시에스도 내렸다가 다시 올랐는데 이렇게 흘러다니는 것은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조금 강하게 오를 수 있는 장에서 우리가 좀 투자를 했었는데 요런 데서 아주 강하게 하락하다 보니까 거의 손실이 났어요. 그래서 요 두 종목은 정리. 자, 모트렉스 보유. 오늘 신규로 역시 KH바텍, 결국은 이제 IT 삼성전자를 보고 IT의 후발주자로 보고요. KH바텍 많이 내렸죠. 나린가에 대한 상승 모양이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건설주가 오늘 반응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동신건설 마찬가지로 이렇게 과하락, 그죠? 아주 크게 하락을 했어요. 하락해서 이제 반등하는 모양. 여기서 우리가 적정한 수익은 만약 이때 보유를 했던 사람들이라면 결국 굉장히 지금 마음고생이 심하겠죠. 여기서 받칠까, 여기서 받칠까, 물타기 할까, 내려올까 이러다 보면은 거의 얼마예요? 6만원짜리가 반도 더 내렸어요. 굉장히 마음이 아프겠죠. 그래서 이 주식은 늘 보유보다는 우리가 어떤 시기, 과연 이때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면 현금을 보유해야 되나. 주식을 사고 파는 걸 너무 겁내서는 주식을 못합니다. 뭐 종목이 많아서도 그렇겠지만 종목을 적정 수준의 퍼센테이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땅에 투기도 그렇잖아요. 호기 때 투자하지 지금 아파트 사가지고 돈 벌겠어요? 돈 못 벌잖아요. 그죠? 똑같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떤 하락에 대해서 이때부터 그럼 1년 내렸어요. 상승 요때같이, 요때도 연말에 좀 올랐네요. 연말에 조금 오르겠죠. 그걸 기대하고 요거하고 같은 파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자 그러면은 잘하는 거잖아요. 물론 조금 더 일찍 사면 좋겠지만 쉽지 않아요. 너무 섣불리 들어가다가 다시 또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승 121선이 골든크로스 났잖아요. 오늘 뭐 삼성전자 완전히 주저앉지 않는다면은 어느 정도 뭐 21선을 뚫는 주봉에서 21선이죠.
뚫는 모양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어서 제가 오늘 창을 열은 거예요. 그래서 동신건설, 그 다음에 비덴트 조금 저가 종목인데 이것도 IT예요. 오늘 IT가 두 개나 들어가 있죠. 이 과하락에 대한 35,000원 하던 게 4,000원 가요. 8배가 내렸어요. 그죠? 8배. 1년도, 딱 1년 됐죠. 그죠? 조금 과하죠. 뭐 저가 종목이라서 그렇겠죠. 이 IT 쪽이 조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도 뭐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여기서 21선을 돌파하는 게 의미가 있어서 한 종목으로 골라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서 드리는 것은 그때그때 조금 다르겠지만 언제 어느 시기에 주식을 하고 안 하고 그냥 지나서 보면 알겠죠. 근데 그 안에 있을 땐 잘 몰라요. 이게 오르는지 내가 일봉에서 봤으면은 21선 돌파, 21선 dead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요때 판다. 요때 사고 요때 판다. 요때 사고 또 21선 안 뚫었으니 계속 가지고 있는다. 뭐 이런 거에 나름의 지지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요. 그럼 뭘 보겠냐? 그러면 저는 늘 얘기하는 거래소의 기준, 코스닥의 기준. 나는 코스닥 종목을 하겠다. 그러면 일단은 계속 보유하는 거예요. 골든 크로스 났을 때. 다만 주봉에서는 아직 21선 오지도 않았어요. 계속 가겠다는 거죠. 계속 가겠다는 거죠. 계속. 계속. 언제 올라요? 이때 오르죠. 그죠? 이때 올라요. 이때 사야 되겠죠. 아직 멀었어요. 예. 아직은 저돌적인 투자는 아니다. 다만 이 대장주 삼성전자라든지 거래소의 종목들이 좋은 모양을 보여서 오늘도 새로운 종목, 저가 종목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종목, 지금까지 과하락에 대한 회복 종목 중에서 우리가 최소 10% 이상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을 선별해서 한번 투자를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당대최고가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주식을 하면서 이 주식에 대해서 섣불리 달려들지 마시라는 거예요. 한 종목을 갖고 이렇게 여기서 산다 또 내리겠지, 산다 내린다 산다 내린다 이렇게 계속 손해예요. 21,000원 하던 거 얼마 갔어요? 그죠? 금방 반토막 한 두 달 만에 1,000만 원이 500만 원 됐어요.
이런 투자가 어디 있어요, 그죠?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늘 대장주, 삼성전자, 거래소, 코스닥 이 세 개의 모양을 가지고 내가 지금 주식을 해야 되겠다, 안 해야 되겠다, 내가 잠시 쉬어야 되겠다, 아니면 잘못 샀으면 그냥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라도 조금 과하게 내렸지만 어느 정도 반응은 하잖아요. 그러면 적당선에서 손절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다른 종목을 사죠. 자꾸 종목만 10종목, 20종목 놔둬서 안 돼요. 버릴 건 버리고. 우리가 10%씩 봐서도 두 개 버리면은 둘, 넷, 40%밖에 투자 안 하는 거예요. 이런 패턴을 당대최고가 어떻게 꾸려나가는지, 어떻게 해서 계좌를 관리하는지 거의 지금까지 본전치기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 이 하락장을 계속 본전치기로 견딜 수 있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죠? 매매 안 하잖아요. 매매 왜 안 하겠어요? 자꾸 해서 결국 손실만 난다는 거죠. 못 이겨요. 이 평균값이 내려가는데 그걸 어떻게 이겨요? 절대 못 이겨요. 물론 몇 종목이 오르겠죠. 그거 못 잡아요. 잡으면은 내려가요. 대부분 그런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대장주, 그 다음에 평균값. 평균값이 오를 때, 아, 이때쯤 되면은 조금 더 오르려고 강하게 반응을 하고구나. 그래도 해외 지수는 고점에 와 있다. 그죠? 고점에 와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또 이 근처 고점이잖아요. 고점 이어볼게요. 그죠? 결국은 이걸 돌파할 때까지는 아직은 안정적이지는 않지만 아주 강하게, 이렇게 강하게 IT가 좀 오르고 있다. 왜 그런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올랐다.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올랐다. 이런 모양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패턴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하시고 천천히 조금씩 따라하면서 몸도 생각하시고 너무 섣불리 많이 덤비지 마시고 이런 것도 종가까지 보시고 종가에 안정적으로 들어갈 때 사는 겁니다. 이래가 음봉으로 영망치형 나오면은 안 사는 겁니다. 지금은 12시 11분이에요. 천천히 해서 종가까지 요 모양 그대로 있으면 한 번 더 투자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 챙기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당대 최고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